여기 영흥도의 산책로의 개천가인데, 아니야, 숭어가 엄청 많아, 엄청 많아, 여기. 야, 응? 숭어가 아주 그냥 무지 많네, 여기. 응, 딱 이렇게 산책로 쫙 가는 개천가인데, 숭어가 팔뚝 많은 것들이 여기 어디 보자. 여기 있다. 안 보이나 잘? 저 보이잖아, 저기. 저 숭어. 아, 숭어죠, 이거. 아무튼 엄청 많아, 숭어. 야, 숭어뿐만 아니고 뭐 저기 이상한 고기들도 되게 많은데, 야, 저기 저쪽에서는 막 튀고 난리 났네. 야, 숭어가 희한하게. 이거 봐, 이거, 이거 숭어. 요거, 요거. 어우, 엄청 많아, 숭어가. 야, 이거, 예? 잡아서 먹기에는 조금 물이 좀 지저분해서 못 먹고 그냥 구경만 하는 거지 뭐. 응. 쫙 그때까지 멀어요. 산책로가 너무 멀어. 왕복 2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쫙 저기까지인데, 개천가에 여기 저거 또 있다. 여기. 요거 봐. 어우, 아무튼 숭어 밭이야, 숭어 밭. 이야, 좀 이상하게 생긴 고기도 있던데. 야. 자, 저거. 저거 막 가는 거 봐, 저거. 어우. 야, 이놈들 무지 크다. 팔뚝만 해, 팔뚝. 야, 씨. 어? 어. 어. 그 타지에서 와서 가끔 여기서 낚시도 하고 있던데. 음. 숭어 저거. 아무튼 엄청 많네.